택일의 숨겨진 비밀.
뭘 비밀이야? 비밀은 없어. 뭐 그중에 좋은 날을 찾겠지.
아, 아, 아,
어. 날이라는 건 일진을 보는 거거든. 근데 옛날에 택일을 그렇게 잘했어도 며느리 들어와서 시아버지 죽었다, 저것 때문에 우리 아들 잡아먹었다 이랬잖아. 그럼 그 택일 왜 했냐고. 나는 중요하게 생각 안 해, 솔직히.
아, 그래요?
어.
어, 이 질문 괜히 드렸네, 그러면.
음, 쓸데없는 질문이었어.
선생님, 지난번 사주풀이 시간 때 제가 신기한 거 하나 찾았어요.
음. 뭔데?
택일의 숨겨진 비밀.
뭘 비밀이야? 비밀은 없어.
아니, 선생님께서 그거 하셨잖아요.
음.
남녀의 택일 뽑을 때 전 단순하게 남녀 결혼할 이제 예비 신랑, 예비 신부의 사주를 뽑아서 거기에 대해서 날짜를 맞춰주시는 줄 알았는데 남자 쪽 부모님과 여자 쪽 부모님 사주를 같이 보신다고 하셨잖아요.
음, 왜냐면 다 같이 택일을 날이라는 거는 다 좋아해야 되니까.
근데 둘이 결혼하는 건데 양가 부모님의 사주가 필요한 이유가 뭐예요?
그게 옛날에 여자가 시집 잘못 들어오면 집안 어른이 뭐 돌아가시면 뭐 사람이 잘못 들어와서 그런 말 있잖아.
네.
왜? 그런 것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봐. 그리고 딸이 시집 가거나 그럴 때 복을 가지고 간다 그래. 뭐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택일을 하지 않았나 보는 거거든.
그러면은 남녀가 결혼하기 좋은 가장 시기일 때 양가 부모님 꾸라도 안 좋은 운에 엮여 있거나 그러면 피하는 게 좀 좋아요?
피하는 게 좋지. 어. 그게 그 사람 운명인 건데 괜히 엄한 놈 탓하는 거야.
네. 근데 예를 들어서 남녀가 당장 저희 내년이나 내후년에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 택일 좀 부탁드립니다 하는데 양가 쪽 부모님 어떤 한 분이 몇 년짜리 안 좋은 운에 갇혀 있는 거예요. 그럼 그것도 굳이 그걸 또 피할 수가 없잖아요, 현실적으로 봤을 때.
뭐 그 중에 좋은 날을 찾겠지.
아, 아, 아,
어. 날이라는 건 일진을 보는 거거든. 그래서 그걸 보는 건데 택일에 그렇게 의미를 뒀던 이유는 나는 잘 모르겠어. 근데 분명히 날짜에 충이 있는 날이 있어. 그런 날 교통사고를 당하고, 그지? 이달에 이월 달은 엄청 좋아.
네.
근데 이월 달 안에 딱 이틀이 나쁜 게 있어. 되게.
그걸 피하는 거잖아요.
맞아.
음.
그거야.
그래서 그러면 운의 영향보다는 그냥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랑 삼백육십오 일 다 안 좋을 수는 없으니까 그나마 제일 좋은 날을 선별해서 선별해서 끼워 맞춰가지고 그날로 채택을 하는 거죠.
음. 그렇지. 그치. 뭔가 새 출발하는 날이니까 길일을 찾아서 결혼을 하는 게 좋다라는 의미가 아니었겠나라고 보는 거지.
음, 음,
문제나 말썽이 일어나지 말라고 그런 택일을 해서 하지 않았나라고 보는 거야.
네. 어느 쪽 부모님 중 한 분이 안 계신 경우에는요?
그분은 빼고 가는 거지.
아, 빼고 하는 거다?
음.
어.
근데 옛날에 택일을 그렇게 잘했어도 며느리 들어와서 시아버지 죽었다, 저것 때문에 우리 아들 잡아먹었다 이랬잖아. 그럼 그 택일 왜 했냐고. 환장하지. 택일의 의미를 그렇게 보는 건 아닌 것 같아. 어.
음,
그냥 좋은 날 새 출발하니까 그날을 최고 좋은 날로 잡아서 가자라고 보는 거지.
음. 택일의 그 중요도는 있잖아요.
택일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 거지. 산소. 애기 팔자 바꿀 때. 내리치 태어나서 못 바꾼다고. 낳기 전에 바꿔야 되는 건데 그 또한 개팔자인 거야, 그건.
네. 어, 그러면 택일 중에서도 결혼 택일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겠네요.
음. 나는 중요하게 생각 안 해, 솔직히.
아, 그래요?
어.
어, 이 질문 괜히 드렸네 그러면.
음, 쓸데없는 질문이었어.
어.
그러니까 그거 왜 물어봐 그걸.
아이의 택일과 산소 이장하는 택일만 중요하다.
그렇지. 그런 거 중요하고 또 이제 우리가 보통 굿을 하거나 할 때 날 잡는 그 택일도 중요해.
음. 출생 택일도 양가 시부모님이랑 친정 부모님 다 보고 하나요?
그렇진 않아. 그건 부모만. 부모의 팔자를 보고 거기에 웬만하면 맞춰서 해주려고 한다고. 내가 그랬잖아. 사람은 팔자가 좋아도 환경적 조건이 따라주지 않으면 고달프다고. 근데 또 상대적으로 이것도 웃긴 말인 게 뭐냐면 이 아이 팔자가 굉장히 좋아. 지난살이야. 근데 부모는 되게 고달프고 힘들게 살았어. 근데 이 아이를 지난살 팔자를 빼준다고 부모가 좋아질까? 애초에 그런 날 택일이 안 돼. 이 부모한테는. 무슨 말인 줄 알지? 간단하지?
그날이 정해질 수가 없다.
그치, 맞아. 그래서 더 어느 정도 적당히 어려서 이 집이 진짜 막 너무 힘들고 가난한 집이야. 내가 태어나서 당연히 고생할 거 아니야. 근데 그 신비로운 게 뭐냐면 그 아이가 태어나는 날짜에 제일 좋은 걸 뽑아도 이 아이는 어느 땐가는 고생을 해야 되는 운이 꼭 들어있더라는 거지.
부모 영향이잖아요.
환경적인 요인도 이미 팔자에 갇혀져 있었던 거야.
네.
근데 그때만 지나가면 이 아이는 굉장히 좋은 팔자거든. 그래서 내가 그래서 항상 겪을 건 겪어야 된다고. 그게 되게 오묘하다니까. 내가 택일을 하면서 느꼈던 거야, 그게.
정리를 한번 해보면 남녀의 부모의 사주를 보고 아이의 택일을 하려고 해도 좋은 날짜 다 피가더라.
어, 맞아. 피해가는 게 아니라 꼭 안 들어있어. 그 나와야 되는데.
안 들어, 아, 아, 안 들어있더라.
그치.
이게, 나, 이게 나와야 되는데.
왜냐면 뽑을 수 있는 게 보름밖에 없거든. 애기가 태어난 택일이.
예, 예를 들어서 이제 부모 사주 보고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살에 있는 날에 택일을 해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죠, 막.
그렇지. 최대 보름이야. 안 그러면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인데 그 한계점이 있는 거지. 그 또한 그래서 그것도 타고나는 거라고 보는 거야. 아무리 택일을 잘해도. 이해가 가?
백 퍼센트 이해했어요. 다음에 또 질문 드릴게요.
무엇을.
<laughs>
<laughs>